아, 익혀.
다 떴어. 여기가 다 떴어.
사진 찍고 싶어. 운동하는 거 말고?
한나 몇 번인데? 한나 21번. 아, 21번.
빨리 해줘.
알겠지? 아니, 운동이야.
아니, 그러니까 내가
근데 저
근데 왜 이러고 있는 거야?
재활.
소리 안 나는
발가락 안 아픈데 얼음 돼요?
안 아픈데?
네.
그럼 머리 돼야지.
<laughs>
머리가 아픈 거야.
아니요, 그게 아니라 어제 아팠잖아요. 네, 아까까지만 해도 아팠어요. 근데 지금 안 아파요.
그럼 머리래.
선생님, 저도 머리 이거 이렇게 박았어요.
아, 맞다. 나 머리 박았다.
아, 저 못 보셨어요?
야, 딱 일어나서 뛰어가려했다니까.
선생님!
어.
전 못 보셨어요?
진짜 그거예요.
같이 마시면 나
아, 조용히 해봐. 나 먼저, 나 먼저.
내가 먼저 말하고 있었잖아.
선생님, 저 못 봤냐고요.
저 머리를
머리 봤어, 못 봤어.
저 바꿔서요. 진짜 빨리 일어났어요. 아팠는데 꿀 먹으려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일어났어요. 진짜 아팠는데.
벌떡 일어났어. 반쯤 뛰어가지고 딱 일어나더라.
저는요, 뇌가
한 사람씩.
뇌가 혼미하는데요.
한 사람씩 좀 마시게 봐. 넌 엄살이야, 지금 이거.
눈물 나올 것 같아요.
눈 흘려, 그냥. 이거 괜찮아, 얼음 돼. 너 맨날 엄살이야. 야, 나가서 싸워. 너희들. 그래, 알았어. 너네 금방 일어났어. 알았어, 알았어.
선생님, 카메라 의식했어요.
선생님, 그리고요.
먼저 솔선수범해야 되고 어깨가 무거워요. 네. 먼저 <clears throat> 애들보다 먼저 하나라도 더 하고 솔선수범해서 하고 잘 이끌려고 그냥 애들 말도 잘 듣고
말도 잘 듣고
잘 따라주고 친구들도 많이 도와주고 그래서 고맙죠.